자크 다음 템 란두인 어때?
여기 아리.
완전 좋아.
나 이거 블루 먹고 봐줄 수 있나?
어. 근데 올걸? 맞다.
리산드라 올라와봐.
왔어.
이거 하면 좋긴 해.
여기 아리. 아리 물까?
아니야, 제드 봐줘야 돼 여기.
마텔 있어?
얘 다 빠졌다, 스킬.
헤드 컷.
나이스.
얘 다 빠졌다, 다 빠졌다!
나이스!
근데 얘들아
나이스.
너무 잘했다.
진짜 지렸다.
슬로우 걸었어.
내가
나이스!
죽여놔.
나이스!
아니 근데 여기, 아니 근데 이거 신짜 오픽 개 좋아.
빠지고.
방금 아니 여기 세 명이, 아 여기 두 명이 나만 <laughs> 나 궁 썼는데 계속 때리고 있어 밖에서.
예술이다 진짜. 그러니까.
나이스.
나 봇 갈까? 아니면 오케이.
아 bottom 가, bottom 가. 괜찮아. 나 혼자 아리 이겨. 너무 잘했다. 우리 제리 컸어. 그냥 제리만 생각해.
와
제리만.
내가 할게, 할 테니까 이거 할 수 있어.
괴물이야 괴물. 나이스.
텔 빠져, 이거 텔 빠진다, 아리.
좋아. 아 좋아.
나 실드 있다.
한 턴 빠지자 우리.
실드 있다.
우리 턴 잡자. 우리 다음 싸움 계속하면 우리가 좋아서 턴을 잡는 게 좋을 듯.
잠깐만, 나
나 봇 한
필수야.
200원.
라인만 더 밀고 집 갈게.
한 턴 빠져줘. 아 200원?
나도 한 라인 더 해야 돼.
5대 032초.
모데 미아야, 모데 미아야,
오케이.
아 이름 집 갈게 나. 이름 집 갈게.
아니 근데 올라와서, 아 기다려봐. 나 이거
모데 미아야.
어,
확인.
아, 나 먹었어요. 나이스. 얘네 역바 절대 못 쳐.
나이스.
근데 오케이. 좋다. 나 이거 거의 먹고 집.
미칼 살 수 있어, 자니?
나 집 한번 갔다 올게.
어, 미칼사?
응.
갔다 와.
어, 갔다 와.
나 복귀 했어?
아니 걸어와봐.
아니, 걸어가, 걸어가.
어, 어.
모데카이저가 보이면 써. 그 전에 쓰지 마.
리산드라 바텀으로.
나 가가 갈게.
bottom 한번 더 할게. 여기 아리. 안텔 있어.
아니야, 리산 top 가고 자크 볶아. 리산 top 가고 자크 볶아.
확인 확인.
자니 피가 없다.
서로 자기 파트너 체크해. 아리 파트너 리산드라, 모데 파트너 자크야.
오케이.
나 더 못 나가겠다, 이거.
이쪽에 와드 박았나봐.
내가 한번 뚫어줄게.
세라핀 노플에 제드도 빠진 것
나 공 있어.
나 바텀 가라 했지?
같거든.
자크 bottom. 빨리 가야 돼. E 쓰면서 가.
응.
그래도
미드를 내가 계속 붙여줄까? 어떻게 해줄까?
제드 위치만 보여주면 미드 2대2 그냥 찍어
어, 뭐야?
아, 제드 위야.
누르거든. 어, 우리 먼저야, 우리 먼저야.
아, 이거 받을 수 있나? 나이스. 피해봐. 나이스. 잘했어. 얘네 무리한다. 정신 나갔다 얘네.
제드 봐줘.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볼게. 미드 막아줘, 미드 막아줘, 미드 막아줘.
우리 리산드라 집 갔다가 top텔, 미드텔.
오케이.
집 갔다가 미드텔.
나이스!
<clears throat> 나이스!
이거 잠깐만. 아, 얘 바로 해야겠다, 이거.
바론이다. 이거 바론 가자 우리.
어, 우리 둘이, 우리 셋이자. 미드 막아,
리산드라 미드 막아.
미드 내가 할게.
리산드라 미드 막아.
아 미드 할게.
걸어서 미드 막아.
나 텔도 있어.
어. 유미 여기다 와잖아 해봐. Good.
빨리 먹어야 돼 우리. 계속 쳐야 돼.
어.
모데 미아, 모데 미아.
아니 리산드라 상대로 다이브를 쳐.
응.
얼마나 급한 거야.
거기다 존야도 있는데 그러니까 올라간다 여기.
얘네 올라온다. 우리도 따라와줘.
이거
우리 자크 텔 여기 텔. 텔, 텔.
텔 타봐, 텔 타봐.
나 가는 중.
야, 나한테 공 쏠라 한다.
갔어?
나 이겨,
입력값
나 공 6초 5초.
이겨, 이겨, 이겨.
제대로네.
나이스.
입력값 제대로야 저기. 가자 가자.
딜러스
잡아
야, 이거 바로
물었어?
그냥. 죽여 죽여.
봐줘야 돼, 바로 봐줘야 돼.
바로 놔줘 바로 놔줘. 거기까지 바로 놔줘.
응.
내절하지 마. 바로 놔줘. 계속 쳐야 돼 바론.
유미 방금 같이 와줬나, 나랑?
아니, 안 가졌어.
아니, 아니.
유미 빠져.
여기까지
그렇게
아,
빠져, 빠져.
되면은.
쭉 빠져.
여기까지 쭉 해.
오케이.
빠져봐. 하지 마. 예.
우리 용 3분이야. 원래 자리로 돌아가. 원래 자리로. 리산드라 집 갔다가 그 한
어.
오케이.
라인 받고 top 가.
이건 먹고 갈게. 오케이.
자크가 top 가 지금.
나 망고 갔어.
자크가 top. 자크가 top.
아, 내가 탑가 확인했어.
이번 턴만 받고 다시 리산드라가 올 때쯤 다시 가면 돼.
어, 확인했어.
이거 대포 제리 줄게. 제리 대포.
자리 줘.
어.
얘네 bottom 밀러 가거든? 리산드라 bottom tel 한번 타자 이거.
오케이.
집 갔다가 bottom tel이야. 집 갔다 bottom tel.
오케이.
Bottom tel.
잠깐만. 템만 사고.
천천히 하자. 쟤도 우리 정글 털고 있다.
나 아직 풀 없어서, 어.
100%야 100%. 쟤도 우리 정글이야.
킹아 박아놨어 여기.
거기 나가지 마.
아마 여기
안 나갈게. 안 나갈게.
리산드라 나가지 마.
오케이. 나 도냐 있어.
두꺼비 있는 듯?
아, 내가 체크하기 전까지 일단 나가지 말아볼래? 아니, 위로 올라봐 차라리.
오케이, 안 나가. 갈게.
우리도 돌아서 가야 돼, 우리는.
응.
맞다. 공써!
응. 나이스!
나이스!
됐다.
그거야!
나이스!
그거야 그거! <laughs> 밀고 나가 이러면 다시 라인 밀어봐.
오케이, 오케이.
이거 모데카이저까지 가봐. 얘 궁 없어. 궁 없어.
나 이거
공 없어, 걔도 공.
돌아갈게.
top 계속해?
안돼 상대 안돼 bottom 안 보이긴 한다.
top 밀어, top 세게 해, 누나.
아, 거기까지.
어.
리산드라 거기까지. Bottom 안 보여.
여기까지 할게.
아, bottom 안 보여.
오케이.
top 포탑 때려, top 포탑 때려. 아, 알이 있으면 좀 조심.
아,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아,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 갈게.
알이 너무 관치운데?
이제,
일 하나도 안 들어와.
세라핀 풀 뺐다.
리산드라 멀리서 때려 멀리서.
여기서 할게.
아니, 여기다가 와드.
이걸 유지할게. 나이스.
킹아 박아.
여기까지. 나이스.
미안.
굳이 무리할 필요 없어. 우리 제리 있으면 무조건 이기는 거라 상대 원딜 보이기 전까지 우리 안 하는 거야.
음.
뒤에 와드,
알았지? 포덕이 형?
오케이.
상대 위치 확인되면 그거 근거로 하는 거야 우리.
세라핀 풀 빠졌다.
툭툭 쳐봐. 어.
나 궁 10초야 이제.
Bottom 안 보여. 좀 조심해라, 거기 쪽. Bottom.
아, 우리
확인.
럼부시 와드 없어?
빠질 수 있어. 우리 빠질 수 있어.
Bottom 여기 다 있다.
유미 스펠 궁 다 있어.
아, 와드 있나?
우리 빠지자. 우리 레드까지 가자.
와드 있어.
여기.
오케이. 제드 아래? 못 먹고 있어?
이제 없어, 와드.
이제 아래.
아.
네, 정신 나가 지금. 우리 bottom 이제 top으로 돌려 깎으면 되거든.
누나,
어, 나 top 가는 중.
누나 패시브 있지?
어.
그럼 뛰어볼래?
밟았다?
레드 들어갑니다.
뛰어볼래? 뛰어볼래? 그럼 뛰어봐, 뛰어봐.
리산드라 집.
응. 잠깐만 와드만 받고 갈게.
응.
아, 아깝다. 어?
제드 온다.
아우, 까비.
거기까지.
아, 까비.
까비.
이거 top 밀긴 했어.
내가 mid 막아줄게. 리산드라 bottom이야.
누나, 이거 밀고 이제 집 가, 누나.
잠깐 갈게.
어,
우리 용 준비해야 돼.
징크스 여기 보여?
용 46초?
어,
응, 나 집 안 가도 돼.
나 조냐 궁 살아있어.
하고.
리산드라 포탑 가지 말고 여기로 와. 블루로.
오케이.
있거든?
유미는 내가
응.
거기까지, 거기까지.
미칼 써달라면 바로 써줘야 돼.
알았어.
내가 뭐 CC 맞으면 바로 써줘. 세라핀 궁 같은 거.
아, 확인.
리산드라 내 옆에 계속 붙어있어. 가지마 거기.
여기 있을게.
나 궁은 아직 없는 타이밍인데.
쟤들 계속 들어오려 하거든 얘네.
유미궁 40초.
여기까지. 거기까지 맞지마 맞지마.
누나 이걸 앞으로 서봐.
응, 어.
누나 일로 와. 누나 일로 와. 앞에 서줘.
우리 용 뚫을 거야 시야. 가자.
오케이.
여기 핑와.
아, 나한테 말한 줄 알았어.
수혜 누나야.
아, 핑와 잘 박았어.
우리 앞라인이 수혜 누나야. 와드 지우고, 그렇지.
얘네 왜 안 무빙해?
쟤도 여기 있어.
쟤들 여기 있고. 쟤들 W 빠졌고.
오케이.
그럼 용치자, 용치자.
아, 그냥 나 표시 안 할게.
뛰어볼까? 응.
자크는, 아, 근데 top 밀려도 상관없어. 우리 용,
나 그냥 여기 있을게.
아, 근데 주기 싫은데 잠깐 텔 타, 그냥.
텔이 없었어, 지금.
유미궁
1초야.
나 텔 있어.
아, 그래?
지금 타, 지금 타, 지금 타.
타, 타, 있으면 타. 잠깐, 다 top 간다.
다 올라가. top 3명, top 4, top 4.
아, 다 올라가긴 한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 미드 세게 하자, 우리 미드 세게 하자.
형, 죽어도 돼.
누나 라인만 지워, 라인만.
죽어도 돼. 세게.
어, 어.
궁 쓰면서 죽어. 궁 쓰면서 죽어. 미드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미드 2차 밀나, 이러면.
3차까지 가. 3차까지 가.
오케이, 3까지 갈게.
죽어도 가.
자, 모데 궁 썼다, 모데 no궁.
개이득이야. 이거 시간 개 끌린다, 이거. 너무 좋아.
누나 잘했어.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아, 나이스 자크.
개 잘한 거야. 이거 억제기 된다.
진짜 이거 죽어도 돼. 죽어도 잘한 죽음이야. 아까비. 나 이스택.
이거까지는 안 된다. 1차만 하자.
아, 여기까지. 맞아. 우리 싸먹힐 수 있어.
이거 정글 털고. 있다.
얘네 쫓아오나? 아니, 안 온.
이거 하나만 하자.
네, 집었어. 난 찍을게, 집.
아, 빠지자.
어, 찍어, 찍어. 어, 템 나와.
잘했어. 나 여기까지만 빠질, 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우리 정글 턴다고 생각하고 올 수도 있어.
우린 집.
응, 나 여기까지만 할게, 여기까지만.
아, 상포 향로 간다.
쟤들 여기 있고. 와드 여기 하나 박아. 와드 여기 하나 박아. 1번 와드.
나 텔 18초.
어, 상포 향로 가.
어.
무조건 다 털고 집 간다고 생각하면 돼, 자크. 자크 너무 잘했어, 방금.
응.
예술이었어, 그냥.
저 시간 개 끌려가지고 지금 3차까지 민 거야. 누나 제압도 아니었는데.
모데 보신데 스탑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모데 궁 빠졌어.
아, 이제 텔 있는 사람이 bottom 가야지. 텔 있는 사람이 bottom 가야지.
하는 게 맞지? 오케이.
어, 어.
이제 곧 바론이야.
나 top 갈게.
Top 가, 자크. 나 이거 1캠 먹으면 16이거든?
실드 5초.
음.
음.
응.
1캠 하고 하자.
여기 핑와. 아, 와드 그냥 와드.
응.
보통은 그 라인 좀 천천히 밀어봐. 내가 콜 해줄 때 텔 타야 돼.
음. 오케이.
라인 받고 있어봐.
아니야, 미칼 계속 생각해.
나 미드 붙여줄게.
어, 나 손 계속 가 있는 중.
나 힘세.
음. 좋아.
나 미드 붙여주는 중.
아, 우리도.
바론시 한번 딸게.
아니야, 여기다가 와드.
바론 와드 없어.
네.
미드 한번 가자. 이거 3대3 하자. 4대 1명,
아, 누나 top 세게 해봐.
어,
한 밀어봐, 라인.
Bottom, bottom 조심하고 bottom.
제드 꼬리 흔들고.
Bottom 쭉 빼, bottom 쭉 빼.
Bottom 쭉, bottom 여기서.
쟤, 얘네
아예 뺄.
빠져봐, 쭉 빠져봐.
억지 부린다. 얘네 억지 부린다.
쭉 빠져봐.
나 뭐, 나 살 수 있어. 괜찮아. 레드 먹어. Bottom 쭉 빠지고.
나 준화에 다 있음.
3차 압박 올 수도 있어. 3차 압박 오면 볼 거야.
아, 라인 지워놨어.
오케이.
내가.
아, 확인.
Top 세게 해. 좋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예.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텔 있어. 텔 콜해.
텔 타봐, 텔 타봐, 텔 타봐.
와봐, 와봐, 와봐.
일로 간다.
아, 나 터졌어.
괜찮아. 벌써도 좋거든?
해봐, 해봐. 천천히 따라가봐.
나 그 제드 물게, 제드.
나 가야 돼?
아, 제드 묶었어.
미칼, 미칼!
썼어, 썼어, 썼어.
나 가야 돼?
아, 와봐, 와봐. 자크 텔 타봐, 자크 텔 타봐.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있는 거 없는 거 다 와. 나 죽을 듯?
제리 데려갔어. 아비.
나이스. 아리.
자크 여기 물어줘. 징크스. 아리 물어줘.
아, 사거리가.
쟤도 너무 아픈데?
까비.
나이스 자크.
아,
나이스.
여기 쫓아가봐, 쫓아가봐, 위로.
쟤 딸피야.
응,
어.
E랑 Q 없어?
아이고.
없어.
까비. 아니, 내가 너무 못 버티고 터졌다.
까비 까비.
아, 아,
있는 거 알았는데. 내가 궁 먼저 썼으면은 좋았을 듯, 구도.
나 이거 바로 붙으면 할만하지 않았나?
잘 안 왔어.
근데 이거는 너무 급박한 상황이라 바로 텔 타는 거 아니면 힘들긴 했어.
아, 오케이.
누나가 보고 이거 5대5 깡 붙네 하고.